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화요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대생 천구백사십 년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으니 기대해도 좋아요. 소소한 즐거움이 행복을 만들어갈 거예요. 천구백사십일 년 노력의 결실이 나타날 때입니다. 다가오는 변화에 대비하여 준비를 강화하세요. 천구백사십이 년 감정 표현에 신경을 쓰세요. 솔직한 마음이 주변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시킬 수 있을 거예요. 천구백사십삼 년 안정적인 일상이 중요해질 때 예기치 못한 일에 대비하고 일상 속에서 안정을 찾아가세요. 천구백사십사 년 새로운 기회가 오는 해 주변의 도움을 받아라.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. 천구백사십오 년 감정의 기복이 크게 나타날 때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적절한 대처법을 찾아가세요. 천구백사십육 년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는 시기. 두려움을 떨쳐내고 자신의 가능성을 믿어보세요. 천구백사십칠 년 인간관계에서 소중한 사람과의 연결이 강조될 때 관계를 더욱 깊이 갖는 연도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이 중요할 때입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재물과 관련된 기회가 찾아올 때 현명한 선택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. 천구백오십 년대생 천구백오십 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 때입니다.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세요. 천구백오십일 년 감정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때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할 거예요. 천구백오십이 년 도전에 대한 용기를 가져보세요. 불확실성의 두려움을 떨쳐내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커리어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노력과 열정이 미래의 성공을 이끌어낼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사 년 소통이 중요한 해. 주변과의 원활한 소통으로 갈등을 예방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. 천구백오십오 년 사랑과 관련된 기회가 다가올 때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세요. 천구백오십육 년 노력에 대한 보상이 올 때 인내와 노력이 미래의 풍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 가족과의 조화로운 관계가 강조될 때 이해와 양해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가세요. 천구백오십팔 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아보세요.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여 미래를 대비하세요. 천구백오십구 년 예기치 못한 변화에 대비할 준비가 필요한 때입니다.
유연성을 유지하고 적응력을 발휘하세요. 천구백육십 년대생 천구백육십 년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 좋은 때, 두려움을 떨쳐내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성장하세요. 천구백육십일 년 진실된 자아를 찾는 시기, 본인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연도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인간관계에서 소통이 중요한 때, 갈등을 회피하고 상대방의 의견에 귀 기울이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 노력에 비례하여 성과가 나타날 때, 꾸준한 노력이 미래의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규칙적인 생활과 올바른 식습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뜻하지 않은 충돌에 유의해야 할 때, 인내심을 가지고 상황을 잘 관리하세요. 천구백육십육 년 가족과의 결속이 강화될 때, 서로의 지지와 이해를 바탕으로 가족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세요. 천구백육십칠 년 자기개발에 집중할 수 있는 때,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세요. 천구백육십팔 년 사랑의 기회가 찾아올 때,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세요. 천구백육십구 년 예상치 못한 도전이 닥칠 때, 불확실성에 대비하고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칠십 년 대세, 천구백칠십 년 새로운 시작에 자신감을 가질 때, 자신의 목표를 향해 단단한 발걸음을 내딛어 보세요. 천구백칠십일 년 진로에 대한 고민이 해결될 때, 주변의 조언을 듣고 자신의 열정을 쫓아가세요. 천구백칠십이 년 감정의 안정을 찾는 시기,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공유하며 행복을 찾아가세요. 천구백칠십삼 년 경제적인 안정을 위한 노력이 필요한 때, 지출을 절제하고 재테크에 신경 쓰세요. 천구백칠십사 년 노력에 비례하여 성과가 나타날 때, 인내와 끈기가 미래의 성공을 이끌어낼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사랑과 가족이 주는 힘이 강조될 때, 사랑과 이해로 가득한 가정을 만들어 보세요. 천구백칠십육 년 도전에 나서기 좋은 때, 과감한 결정과 새로운 시도가 미래를 밝게 만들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아보세요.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미래를 대비하세요. 천구백칠십구 년 예기치 못한 변화에 대비할 준비가 필요한 때입니다.
유연성을 유지하고 적응력을 발휘하세요. 천구백팔십 년대생, 천구백팔십 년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 좋은 때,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단단한 의지를 가져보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 진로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시기, 자신의 관심과 열정을 바탕으로 선택을 고민해보세요. 천구백팔십이 년 감정의 안정을 찾는 시기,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갖는 것이 행복을 찾아가는 길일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경제적인 안정을 위한 노력이 필요한 때, 지출을 절제하고 투자에 신경을 쓰세요. 천구백팔십사 년 노력에 대한 보상이 올 때, 인내와 노력이 미래의 풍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사랑과 관련된 기회가 다가올 때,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세요. 천구백팔십육 년 도전에 나서기 좋은 때, 과감한 결정과 새로운 도전이 미래를 밝게 만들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아보세요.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미래를 대비하세요. 천구백팔십구 년 예기치 못한 변화에 대비할 준비가 필요한 때입니다. 유연성을 유지하고 적응력을 발휘하세요. 천구백구십 년대생, 천구백구십 년 새로운 시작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세요. 자신의 꿈을 향해 열심히 노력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진로와 관련된 선택을 할 때 자신의 열정과 능력을 바탕으로 최선의 선택을 해보세요. 천구백구십이 년 감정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때, 소중한 사람들과의 소통으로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 천구백구십삼 년 경제적인 안정을 위한 노력이 필요한 때, 지출을 철저히 관리하고 재테크에 신경 쓰세요. 천구백구십사 년 노력에 대한 보상이 올 때, 인내와 노력이 미래의 성공을 이끌어낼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사랑과 관련된 새로운 기회가 다가올 때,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세요. 천구백구십육 년 도전에 나서기 좋은 때, 과감한 결정과 새로운 도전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아보세요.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미래를 대비하세요. 천구백구십구 년 예기치 못한 변화에 대비할 준비가 필요한 때입니다.
유연성을 유지하고 적응력을 발휘하세요. 이천 년대생, 이천 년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 좋은 때. 자신의 목표를 향해 단단한 의지를 가져보세요. 이천일 년 진로와 관련된 결정을 내리는 시기. 자신의 열정과 능력을 바탕으로 최선의 선택을 해보세요. 이천이 년 감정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때. 소중한 사람들과의 소통으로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 이천삼 년 경제적인 안정을 위한 노력이 필요한 때. 지출을 철저히 관리하고 재테크에 신경 쓰세요.